찬송가 사백팔 장, 사백팔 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와 예배의 삶이 우리 신앙인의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한 주간 기도와 예배에 힘쓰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는 우리 울산시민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열매니, 열매를 많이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기도와 예배에 힘쓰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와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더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리모델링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하나님 정한 시간 내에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공사가 하나님의 크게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울산시민교회가 앞으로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더 많이 수고하고 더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서 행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사역들을 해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들을 풍성히 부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이 목사님을 통하여 우리 울산시민교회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 후서는 어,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보낸 두 번째 편지의 서론 부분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내부의 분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분쟁으로 인하여 고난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바울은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울, 말씀에서 바울이 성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위로를 확실하게 누리는 것이다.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더욱더 값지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위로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그 가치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초청받은 시몬의 집에서 시몬에게 질문을 합니다. 질문의 내용은 빚진 자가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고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습니다. 둘 다 빚을 갚는 능력이 없어서 빚을 주는 사람에게 사람이 탕감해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누가 더 큰 사랑을 받았느냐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에 아무래도 빚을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말씀은 한 여인에게 집중하면서 사랑을 많은, 많이 받은 사람이 사랑을 더 많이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고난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위로를 알게 되고 고난을 많이 받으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더 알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그것이 그 삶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난이 우리를 하나님의 위로의 자리로 인도한다, 더 많이 누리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은 하나님께 많은 위로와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우리 인간의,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 세상 동물에 비해서 자신을 보호할 만한 강한 이빨과 근육 그리고 가죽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야생에서 쉽게 죽을 수 있는 그런 존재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죽음의 바이러스에 노출되어서 언제든지 죽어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고 합니다. 너무나 쉽게 죽을 수 있고 멸종하기 쉬운 존재가 인간인데, 그런 인간이 너무 잘 살고 세상의 모든 피조물 위에서 군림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존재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사람의 인생은 늘 괴로움과 근심과 걱정이 가득합니다. 매일 사는 것이 힘들다고 하면서 자신의 불행한 삶을 괴로워하며 자신의 출생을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불평하고 괴로워하는 삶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불평과 괴로움과 근심과 걱정이 많은 삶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위로를 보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하러 가보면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자신에게 왜 필요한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자신이 왜 죄인으로부터, 죄인, 왜 죄로부터 구원받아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본인은 죄를 짓지 않고 나름대로 열심히 착하게 살, 살았습니다. 또 선을 베풀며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누군가에게 해를 가하거나 남의 것을 훔치거나 하는 그런 피해를 주지 않았는데 왜 내가 죄인이고 내가 죄인이 아닌데 왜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필요하냐라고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죄를 알지 못하면 예수님의 구원을 알지 못하고 필요로 하지 않듯이 고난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위로를 알지 못하고 필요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난을 알고 고난을 통해서 위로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가 보이고 진정한 위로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이 은혜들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줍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위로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교회는 늘 은혜스러운 곳이고 성스러운 곳이다 라고 생각하고 교회 안에 일어나는 경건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고난에 대, 고난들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위로는 교회 안에 일어나는 어려운, 여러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서로 하나 되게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 어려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위로를 알게 되고 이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고 굳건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굳건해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 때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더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지금 우리 개개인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여러 가지 상황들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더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허락하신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고난당하는 고린도 교회에 주는 위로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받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깨닫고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더욱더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며 괴로워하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고난을 통하여 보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와 사랑을 보고 깨닫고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고 계신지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또 하나님의 복으로 풍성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여러 가지 고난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더 축복하시기 위하여 허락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고난 이후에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며 견뎌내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세상에 많은 어려움들과 고난 속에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게 해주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